아우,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오늘 아주 힘들게 수고를 많이 하신 이분이 아주 봉사의 달인이세요. 우리 활기찬 문화예술공연단의 봉사위원장님이신 우리 각설이인데 오늘 각설이 복을 안 입고 오셨어요. 우리 다리 하나 올려봐. 이쪽에 올라갔어. 오른쪽이 조금. 저쪽 오른쪽이 올라가서 이왕이면 더 올려. <laughs> 네, 우리 각설이 양보혜님 모시고요. 노래 청해 듣겠습니다. 타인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낸 사람, 떠난 사람, 마음이 너무 아파요. 감사합니다. 붙잡고 싶은 마음 간절해도 소용이 없네. 너와 나는 사랑했지만 이룰 수 없는 사랑해. 가슴 아파 울고 우네요. 우리가 남인가요? 내가 타인인가요? 아싸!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
보낸 사람, 떠난 사람, 마음이 너무 아파요. 붙잡고 싶은 마음 간절해도 소용이 없네.
너와 나는 사랑했지만 이룰 수 없는 사랑해. 가슴 아파 울고 우네요. 우리가 남인가요? 내가 타인인가요?
네, 수고하셨습니다. 타인.